안녕, 오늘은 짠!
걱정이 된 오 형사가 잠시 후에 살펴보러 가더니
이 파란이란다. 이 초코초코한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형사는 곧 구급차를 불렀고 우바병원 동부대학병원 응급실로 실려갔어.
당 떨어질 때 먹는 초콩.
하지만 손을 너무 늦게 쓰는 바람에 수술 도중 숨이 끊어지고 말았지.
자, 재료는 물, 리뉴, 물풀,
결국 수사 책임자의 갑작스런 죽음으로 탁진호 씨 사건은 자살로 마무리됐고 수사는 그대로 종결됐지.
소다 이렇게인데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동생인 탁진섭 씨한텐 말다.
저희 아버지는 돌아가시지 않았을 겁니다. 아니, 저 그게 반장님께서 아버지를 이렇게 만든 건 당신들이야. 내가 당신들 용서하지 않겠어.
물을 딴 다음에
나 형사와 지 형사는 원래 근무지로 이동했어.
물풀을
그런데 요즘 들어서 오 형사가 근무 시간 외에 뭔가를 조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백 형사가 눈치챘지.
한 숟갈,
오 형사는 나경태 형사의 부탁을 받고 지영민 형사와 셋이서 1년 전 사건을 다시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두 숟갈. 저는 크게 두 숟갈 정도를 떴습니다. 자, 휘적휘적 섞어주고 올게요.
그런데 오 형사는 고승현 씨와 탁진호 씨의 관
고승현 씨.
이제 액체를 만들어 줄게요.
1년 전에 탁진호 씨 사건을 나경태, 지영민, 오지인 형사가 재수사를 시작하자 불안해서 선수를 친 겁니다.
리뉴를
예.
하지만 오 형사를 쏜 범인은 그 친구가 아니야.
넣고
초연 반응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이거 식소다인데요.
그럴 수 있겠지.
그보다는 우재훈이 수상해.
식소다를 한 꼬집, 두 꼬집
요 며칠 동안 행방이 묘연해.
게다가 나경태, 지영민 형사가 총에 맞은 날 근처에서 목격됐습니다. 오늘 파티장에도 나타났으니 더욱 의심스럽죠.
넣고
범인이 왼손잡이라는 건 확실히 알겠는데 말이에요.
쏙쏙
우재훈도 왼손잡이에요.
좋아. 지금 당장 우재훈을 지면 수배하.
섞어주고
저기요, 반장님. 탁진호라는 아저씨의 경동맥은 어떻게 끊어져 있었어요?
어떻게라니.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비스듬히 곧장 그었더라.
넣고 이렇게.
만약 그 사건이 타살이라면 그 사건의 범인 역시 왼손잡이일지도 모르겠네요.
뭐야?
아니, 니까짓 게 그런 걸 어떻게 알아?
생각해봐요.
피해자의 피가 자기 몸에 튈까봐 뒤에서 덮쳤다면 왼손에 흉기를 들고 오른쪽 경동맥을 자르게 되지. 아줌마 말이 맞지, 코난?
아, 네.
그렇구만. 아, 하지만 우재훈은 탁진호와 아무런 연관이 없어.
진짜 안 뭉치네.
만약 탁진호가 타살당했다면 아마도 다른 왼손잡이가 범인이겠지.
고승현 형도 왼손잡이에요. 왼손으로 성냥불을 켰거든요.
한 사람 더 있어요. 아버지인 고대길 부장님이요. 그분도 왼손잡이잖아요.
말도 안 돼. 고 부장님이 범인일 리가 없잖아. 반장님.
물풀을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나는 한아름이야, 언니. 얘는 고뭉치고 얘는 박세모. 그리고 홍장미. 우린 모두 코난의 친구인데 미란이 언니가 걱정돼서 못 나왔어. 고마워. 미안해서 어쩌지. 난 누가 누군지 기억 안 나. 누나, 그게 정말이야? 도저히 못 믿겠어. 우리 다 같이 재밌게 놀았잖아.
내가 누군지도 전혀 기억 안 나니? 브라운 박사잖니. 그 외에 너의 소꿉친구이면서 학교에서도 같은 반인 남도일네 옆집에 사는 천재 과학자 말이야.
남도일이라고요? 남도일 형이 누군지는 기억이 나? 모르겠어. 아, 그래.
물풀을 좀씩 더 넣으면서 섞어줄게요. 제가 물량을 통이 달라서 그런지 잘못 넣었어요.
왜 그래요, 정말?
리뉴로 클리어 만드는 물량으로 물풀 넣고 해주시면은
조금 전에 누가 우리를 아, 착각이겠지 뭐. 죄송합니다. 갑자기 피곤해져서요.
그래, 알았다. 누워서 좀 쉬도록 해.
누구야?
허허, 안 뭉치네.
진짜?
제가 방법을 잘못한 것 같으니까
미란이 누나요. 오 형사님이 총에 맞았을 때 범인의 얼굴을 봤을지도 몰라요.
뭐야?
제가 말하신 대로 액괴를 만드시면 돼요.
그렇다면 지금도 미란이 누나의 목숨을 노리고 있을 수도 있다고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안심하셔도 됩니다. 신 형사와 이 형사가 교대로 병실을 지킬 겁니다. 미란이는요?
저희 집 양반이 같이 있어요.
좋아, 가세.
저기 보호자분. 네? 허풍도 선생님께서 따님에 대해
뭉칠게요. 액태를 다시 만들었습니다.
다시 합니다. 아, 네, 허풍도입니다.
뭉치나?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전화해보죠.
만약 미란이가 범인의 얼굴을 봤다면 한시라도 빨리 기억을 되찾아서 범인을 잡아야지.
네, 뭉칩니다.
안 그러면 위험해. 하지만 선생님 말씀대로 억지로 기억을 떠올리게 해서는 안 돼. 이렇게 되면 미란이는 내 손으로 지켜야겠어.
아, 전화가 안 받네.
클리어 슬라임 만드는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선생님, 자연스럽게 기억을 되찾게 하는 방법이 뭐 없을까요?
일반적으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다 보면 저절로 기억이 돌아오기도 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란이가 퇴원하면 저도 같이 집으로 들어갈게요.
뭐야?
그래야 최선을 다해 돌봐줄 수 있죠. 순전히 미란이를 위해서라고요.
아니 그걸 말이라고 해? 아, 내가 받은 스트레스는 어떡하라고?
당신 스트레스랑 내가 무슨 상관이에요? 나한텐 미란이뿐이에요. 알겠어요?
걸쭉해졌습니다.
큰일 났네.
미란 학생, 억지로 생각해낼 필요 없다는 걸 명심해요.
이렇게
알겠죠?
네.
후후, 안 뭉쳐.
조금이라도 기억이 돌아오거든 바로 연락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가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17년 동안 산 동네야. 눈에 익지 않냐?
응. 아,
네, 만들었습니다.
여기가 바로 부엌이란다.
역시 느낌이 좋다.
유명한 탐정 사무소.
못 참겠다. 왜 그러니, 미란아?
어? 어? 물웅덩이가 식어서 그런가 봐. 오 형사가 총에 맞았을 때도 바닥에 물이 고여 있었거든.
이렇게
자, 조금만 앞으로 빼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만들었습니다. 여기 원래
여기 2층의 사무실이야. 아빠는 항상 저 책상에 앉아서 복잡한 사건들을 해결하지.
제가
<laughs> 항상 맥주 마시면서 텔레비전만 보시잖아요.
3층 여기가 거실이고 이쪽이 부엌, 그리고 네 방은 저쪽이란다.
물감을 넣어줄게요.
아, 그 녀석은 남도일인가 뭔가 하는 녀석인데 싫다는데도 널 죽자 사자 따라다니는 칠뜨기의 팔푼이다.
누가 죽자 사자 따라다녀요?
아, 미란이 누나는 태권도 선수야. 내가 태권도를?
고등학교 지역대회에서 우승까지 했잖아. 기억 안 나니?
안 나요.
에이,
그래.
아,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며칠 있으면 다 생각날 거예요.
그래야지. 오늘은 우리 미란이 퇴원을 축하하는 의미로 맛있는 거라도 먹자.
자, 오랜만에 집에 왔으니까 엄마가 솜씨 한번 발휘해볼까?
No!
에이,
어머, 두 사람 표정이 왜 그래?
아니, 그거 성씨 발인 모습.
아, 그럼 제 몫은 만들지 마세요. 오늘은 밥 생각이 별로 없거든요.
너답지 않게 왜 먹는 걸 사양하고 그러니? 아줌마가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줄게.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르면 끝까지
남색. 갈색을 섞어준 다음에
그러니까 제가 죽는다고요.
어머나, 당신 어디 가요?
아니, 저기 생각해보니까 옆집 친구랑 카드 놀이 하기로 미리 약속해놓은 걸 깜빡하고 말았네.
딸이 이 지경인데 지금 카드 게임 약속 지키게 생겼어요?
이?
약속 때문이 아니라 내가 만든 요리는 안 먹겠다 이거 아니에요?
검정색을 넣어서
미랑이 녀석 생각했던 것보다 밝네. 걱정할 거 없겠어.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우여곡절 끝에 만들었지만 초코초코 당떨어질때 먹는 초콜릿이 완성됩니다. 여기서 물을 더 추가하시면 돼요. 네, 그럼 안녕.